안녕하세요. 혹시 여러분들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며칠 전 저에게 일어난 충격적인 일에 대해 조언을 구하기 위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22살 여대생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예쁘게 생겼다는 말을 줄곧 들으며 자랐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젊은 시절에 동네에서 유명한 미인이었는데 지금의 제가 꼭 엄마의 젊은 시절과 닮아 있거든요. 제 입으로 말하긴 조금 부끄럽지만요. 하루는 대학교 동아리 남자 선배 한 명이 자기 친구가 제 카카오톡 프사를 보고 너무 이상형이라며 소개시켜달라고 한다며 생각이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번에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연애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헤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도 헤어지고 나니까 외롭기도 하고 상대방이 궁금하기도 해서 소개팅에 나가기로 했습니다. 소개팅에서 만난 그 사람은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도 훨씬 인물이 좋았습니다. 약간 배우 중에서 요즘 인기 많은 남주혁 씨를 닮았어요. 키도 무척 컸고요. 얘기를 주고받았는데 그 사람은 자기를 의대생이라고 소개하는 겁니다. 키도 크고 잘생겼는데 학벌도 너무 좋은 거 있죠? 또 심지어 매너도 정말 좋았습니다. 소개팅하는 내내 제 편의를 봐주고 하나하나 챙겨주는데 꼭 제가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여주인공이 된 기분이었어요. 저보다 한 살 많았던 그 남자는 꼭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주인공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전 소개팅에 나오길 잘했다고 생각했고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 남자도 절 만나고 제게 호감이 있었는지 그 뒤로 애프터 신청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둘은 3달 정도 사귈 듯 말 듯 하다가 꽃다발과 함께 건네는 고백에 연인이 되기로 하였죠. 사귀는 내내 정말 행복한 연애를 했어요. 사소한 것에도 관심을 기울여주는 남자친구가 점점 좋아졌습니다.
지나가다 저를 닮았다며 사온 튤립 다발도 받은 적이 있었고, 제가 알바 회식이 있어 늦게 술을 마시면 절 데리러 와 집까지 바래다 주곤 했죠. 한 번은 제가 몸살에 걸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자는 사이 각종 달달한 간식거리와 몸살 감기 약들을 까만 봉지에 담아서 문고리에 걸어두고 간 적도 있었어요. 연애를 하는 내내 공주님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저에게 잘해주는 남자친구를 보며 저 또한 잘해주려고 애썼죠. 그치만 제 맘대로 되지 않았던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는 1년 가까이 만나면서도 깊은 진도를 이어가지 않았거든요. 남자친구는 몇 번 제게 그 이상의 진도를 바라는 눈치였지만 저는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었다는 이유로 늘 피해왔어요. 그러다 저희가 연애한 지 1년이 되는 기념일에 저와 남자친구는 둘이서 제주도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죠. 1년 가까이 사귀어 왔으면서 저랑 남자친구는 여행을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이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무엇보다 저는 지금의 남자친구를 너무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저의 처음을 남자친구에게 줘도 되겠다는 믿음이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마음의 준비를 하기 시작했고 그날을 위해 만반의 준비도 했어요. 혹시라도 뱃살이 보일까 싶어 다이어트도 했죠. 그렇게 여러 날이 지나 저희의 기념일이 되었습니다. 공항에서 만났는데 남자친구와 가는 첫 여행이라 그런지 전날에 너무 설레서 잠도 안 왔어요. 두근두근거리며 비행기에 몸을 실었죠. 아침 비행기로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호텔에서 짐을 풀고 바다로 나갔죠. 비키니도 입고 신나게 물놀이도 했어요. 정말 너무 재미있고 신나더라고요. 하루 종일 웃음이 사라지지 않는 하루였습니다. 물놀이 하면서 근처에 시원한 캔맥주도 팔길래 각자 두 캔씩 마셨어요. 난생 처음 태닝도 해보고 서핑도 해보면서 질리도록 놀았죠. 해변가에서 해가 지는 것도 구경했습니다. 근처에서 간단히 저녁도 해결하고 호텔로 돌아왔죠.
제가 먼저 씻기로 했어요. 갑자기 긴장이 되더라고요. 꼼꼼히 샤워를 다 하고 가운을 입고 나왔습니다. 저희 둘 사이에선 어색한 기류가 흘렀고 남자친구가 씻으러 들어갔어요. 그래서 침대에 누워서 남자친구를 기다렸죠. 그런데 저녁에 같이 마셨던 술이 올라오는 거예요. 설레서 전날 밤 잠을 설치기도 했고 낮에 물놀이도 너무 열심히 한 탓인지 피곤했나 보더라고요. 눈이 뻑뻑해져서 남자친구를 기다리면서 잠시 눈을 감고 있어야겠다 생각하며 눈을 감고 남자친구를 기다렸습니다. 저는 순간 눈을 번쩍 뜨고 벌떡 상체를 일으켰는데 이미 창밖은 까맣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를 기다린다는 게 그대로 까무룩 잠에 들고 말았던 것이었어요. 황급히 침대 옆에 놔둔 제 휴대폰을 켰어요. 새벽 4시였습니다. 옆을 쳐다보니 남자친구는 곤히 자고 있더라고요. 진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기대했는데 남자친구는 얼마나 기대했겠어요. 그런데도 절 깨우지 않고 그대로 자게 둔 남자친구의 배려가 너무 사랑스럽고 고마웠어요. 날 진짜 많이 사랑해주는구나 싶었거든요. 그러다 남자친구 옆에 남자친구의 휴대폰이 놓여 있는 거예요. 저는 충전을 시켜주려고 휴대폰을 가져왔어요. 근데 이게 또 사람 마음이란 게 자고 있는 남자친구를 보니까 갑자기 휴대폰을 몰래 보고 싶은 겁니다. 허락 없이 몰래 보는 행동이 나쁘단 건 알지만 저는 푹 자서 잠도 다 깼겠다. 갑자기 너무 궁금해졌어요. 저는 남자친구 카카오톡을 켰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단체 대화방에 메시지가 100개 정도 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마지막 메시지가 연비 높은 공주님이라니 진짜 말하는 본세 봐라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단체 대화방은 남자친구와 같은 과 동기 5명의 대화방이었거든요. 저는 뭔가 느낌이 싸했고 그 대화방을 열어보았습니다. 거기엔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대화방에서는 각자의 여자친구 이야기가 주된 주제였습니다. 얼굴이 어떻냐부터 시작해서 몸매는 어떻다까지 성적이고 외설적인 대화가 난무하는 내용들이었죠. 저는 너무 놀랬습니다. 정신을 다잡고 대화방을 읽어보니 아니나 다를까 연비 높은 공주님은 저를 지칭하는 수식어였습니다. 제 남자친구는 그곳에서 저를 두고 얼굴값을 한다, 저래놓고 막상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냐 등등 정말 차마 입에 담기 힘든 말들을 보내놓았더라고요. 심지어 남자친구는 호텔 가운만 입은 채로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는 저를 찍은 사진도 단체 대화방에 올려 비싼 돈 들여서 호텔도 잡고 하루 종일 기분 맞춰줬더니 자빠져 자서 기분이 더럽다 라고 보냈더라고요. 혹시 몰라 대화방에 사진첩에도 들어가 봤지만 제 다른 사진은 없더라고요. 이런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사실에 화가 났습니다. 그 대화방은 읽으면 읽을수록 가관이었습니다. 저는 그나마 양반이더라고요. 어떤 놈은 자기 여자친구가 비키니를 입고 있는 사진을 보여주며 불평을 늘어놓았고 얼굴은 잘려져 있지만 여자친구로 추정되는 사람을 찍은 사진을 올려놓기도 했습니다. 단체 대화방 속에선 그런 사진을 두고 지들끼리 낄낄거리며 웃기 바빴고 어떻게 이런 사진을 찍냐면서 예술적이라는 둥 서로 치켜세워주더라고요. 제 남자친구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제 셀카 사진을 올리며 얼굴 평가를 하는데 어떤 놈이 야, 코만 좀 세우면 이쁘겠는데? 옆에서 바람 좀 넣어봐 라니까 남자친구는 야, 말도 마라. 옆에서 아무리 속살거려도 귓등으로도 들은 척도 안 해. 하여튼 진짜 비싸게 군다 라면서 비웃더라고요. 언제는 제 코를 보며 이렇게 귀엽고 오밀조밀하게 생긴 코를 처음 본다며 웃어줬으면서 말입니다. 그 밖에도 저와 남자친구 사이에 다툼이 일어난 날엔 그 대화방에서 저는 천하의 나쁜 여자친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기 여자친구를 여우 불려시거리며 욕을 같이 했던 남자친구의 대화창을 보니 제가 알고 있는 사람과 같은 사람인가 싶더라고요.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저는 남자친구 얼굴을 마주보며 따져볼까 생각했지만 문득 겁이 났습니다. 저에겐 항상 다정했지만 채팅방에서는 상스러운 욕설과 조롱, 성적인 묘사까지 만일 제게 직접적으로 비슷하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도망을 쳐야겠다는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휴대폰을 내려놓고 짐을 싸러 가려다가 정말 설마 하는 심정으로 남자친구 휴대폰의 사진 앨범을 열어보았어요. 세상에나 1년 동안 저를 몰래 찍은 사진이 수백 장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사진을 일일이 지우기엔 양이 너무 많아 그냥 모든 사진을 전체 삭제했고 남자친구 휴대폰을 뒤져서 백업한 흔적이 있는지도 면밀히 살피고 휴대폰을 협탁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잠에서 깰까 정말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짐도 제대로 챙기지 못했습니다. 옷을 대충 챙겨 입고 캐리어에 제 물건이 보이는 대로 쑤셔넣고 살금살금 호텔방을 나왔어요. 당장이라도 주저앉아 버리고 싶었지만 여기서 시간을 지체할 순 없었습니다. 해도 뜨기 전에 호텔을 나와 택시를 잡고 바로 공항으로 출발했지요. 오늘 출발하는 비행기 중 가장 빠른 비행기로 표를 끊었고 다행스레 1시간 뒤에 제주도를 떠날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타서 탈출했다는 생각이 들자 그제서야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놀랬는지 손이 벌벌 떨리더라고요. 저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택시를 잡아서 급하게 집으로 향했고 집에 도착하자 모든 긴장이 다 풀렸습니다. 스르륵 주저앉았죠. 그렇게 잠시 멍을 때리고 있는데 그때 제 휴대폰이 울리더라고요. 전화였습니다. 남자친구가 건 거였어요. 전 흠칫 놀랐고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끊긴 줄 알았는데 곧바로 다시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그렇게 미친 듯이 남자친구로부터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전화와 동시에 카카오톡 그리고 문자 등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락이 왔죠.
남자친구 입장도 이해는 됩니다. 곤히 자고 있는 여자친구 옆에서 자다가 일어났는데 여자친구도 여자친구의 모든 짐들도 함께 사라졌으니 얼마나 놀랐겠어요. 제가 판도라의 상자를 연 줄도 모를 테니 말이죠. 저는 정신을 다잡고 전화는 모두 거절하고 카카오톡에 답장을 남겼습니다. 나 단체 대화방 다 읽었어. 난 솔직히 나한테 오빠가 너무 잘해줘서 오빠 친구들한테도 내 자랑을 했겠지 하는 마음에 몰래 봤어. 근데 대화 내용이 정말 충격적이더라. 오빠도 일말의 양심이 있고 나한테 정말로 미안하다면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아주길 바래. 정말 소름 끼치도록 무섭고 아직도 진정이 안 된다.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말아줘. 라고 답장을 보냈어요. 그렇게 빗발치던 모든 전화가 거짓말처럼 조용해지더군요. 남자친구는 제 답장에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전 그제서야 눈에서 눈물이 주룩주룩 났고 침대에 누워 엉엉 울었죠. 그렇게 울다 잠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누가 제가 살고 있는 자취방에 초인종을 누르더라고요. 그 소리에 잠이 깨어 인터폰을 확인해보니 남자친구였습니다. 아무런 인기척도 내지 않더라고요. 다행스럽게 오전에 울다 지쳐 잠들어서 그런지 집의 모든 불도 꺼져 있었거든요. 숨죽이고 있으니 문고리도 돌려보고 비밀번호도 아무거나 눌러보고 그러더라고요. 미친 듯이 겁이 나기 시작했죠. 그때 제 휴대폰에 연락이 한 통 왔습니다. 나 너희 집 앞이야. 집에 없니? 너 올 때까지 기다릴게. 얼굴 보고 얘기 좀 하자. 라는 말을 하더군요. 저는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지 머리를 굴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연애를 하면서도 남자친구를 집안에 들이지 않은 점이 천운이었겠죠. 저는 아니, 나 지금 그 집에 없어. 오빠가 찾아올지도 모르는데 내가 거기 있을 리가 없잖아? 난 오빠 얼굴 보고 싶지도 않고 할 이야기도 없으니까 찾아오지 마. 라고 했더니 비처럼 빠른 속도로 답장이 오더라고요.
네가 날 만나줄 때까지 계속 기다릴게. 라고 말이죠. 그쯤 되니까 정말 오만 가지 나쁜 상상이 다 되었습니다. 혹시 제가 큰일을 당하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강경하게 헤어지자고 말한다고 해서 곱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란 것을 직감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강경해지면 강경해질수록 제게 집착할 것 같아 보였죠. 저는 일단 시간을 벌기 위해 생각해볼게 라고 답장을 한 뒤 외출도 자제하며 저희 집에서 숨죽이며 살았습니다. 남자친구는 매일 저녁마다 제 자취방에 와서 초인종을 누르더라고요. 오늘은 집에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말이죠. 남자친구의 집착을 눈으로 직접 목격하게 되자 차라리 남자친구의 얼굴을 직접 보고 얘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저는 남자친구가 집 앞에서 돌아가고 한참 뒤에 내일 공원에서 오후 1시쯤에 만나자 라고 연락을 보냈어요. 기다렸다는 듯이 알겠다는 답장이 돌아왔죠. 전 밝은 대낮에 사람이 오가는 오픈된 장소를 골랐습니다. 다음날 만나기로 한 시간에 맞춰서 집을 나섰고 공원에 있는 벤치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으니 멀리서 남자친구가 보이더라고요. 저에게 종종 사오던 튤립 다발을 손에 든 채로 말이죠. 점점 남자친구의 집착에 옥죄 있는 것 같이 숨이 턱턱 막혔습니다. 남자친구는 제게 꽃다발을 건넸고 저는 본체만채 했어요. 남자친구는 제 품속에 어거지로 꽃다발을 안겨주고는 제 옆에 앉았습니다. 저흰 한동안 아무런 말이 없었죠. 저는 그 침묵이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먼저 만나자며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번 해봐 라고 했더니 남자친구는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 줄 수 없겠니? 라고 하더군요. 저는 정말 흥분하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했습니다. 근데 용서해달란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를 듣고 앉아있으니 정말 눈이 뒤집히더라고요. 저는 너 미쳤어? <laughs> 말이 된다고 생각해? 오빠가 한 건 범죄야, 범죄.
그래놓고 지금 어디서 뻔뻔하게 용서해달란 소리가 입 밖으로 나와? 오빠는 진짜 일말의 양심도 없어? 어떻게 1년을 두 얼굴로 날 기만했으면서 뭐 용서? 라고 으르렁거리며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진짜 미안해. 너는 모르겠지만 남자들끼리는 그런 대화 정말 많이 해. 나만 그러는 것도 아니야. 진짜 우리도 진짜 그냥 전부 다 장난이고 다 허세야. 좀 있어 보이고 싶고 내가 여자를 꽉 쥐고 산다 뭐 이런 느낌을 주려고 그랬던 거지. 진짜 별 의미 없어. 진짜 내가 잠시 미쳤었나 보다. 나 너한테 진짜 진심이야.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안 될까? 네가 두 번 다시 걔네들이랑 어울리지 말라고 하면 절대 안 어울릴게. 바로 절교도 할게. 정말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나는 너를 정말 그런 식으로 생각한 적이 단 한순간도 없어. 정말이야. 너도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지 잘 알잖아. 내가 잠시 눈이 멀었었나 봐. 진짜 미안해. 네가 떠나고 나니까 정신이 차려지더라. 그러니까 헤어지지 말자. 응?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안 될까? 라며 무릎을 털썩 꿇고는 싹싹 빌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진짜 못하겠다. 나는 이번 일로 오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도 못 믿게 될 것 같아. 근데 뭐? 계속 만나달라고? <laughs> 할 말 끝났으면 나 갈게. 날 찾아오지도 말고 연락도 하지 말아줘. 오늘 다 차단할 거야. 라고 꽃다발은 벤치 위에 둔 채로 도망치듯 빠르게 나왔습니다. 이 모든 일은 불과 일주일 전에 일어났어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모르는 번호로 돌아가며 저에게 문자가 오고 있고 공중전화로 콜렉트콜로 전화가 오는 등 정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제 집에서 숨을 죽이고 지낼 순 없어 평소처럼 생활하고 있었죠.
어제는 문을 쾅쾅 두드리며 잠시 얘기 좀 하자고 소리를 질러 결국 경찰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경찰에선 다음부터 이러시지 말라며 훈방하더라고요. 단순 연인끼리의 싸움으로 보고 말이죠. 진짜 미칠 것만 같습니다. 하루하루 피가 바짝바짝 마르는 기분이에요. 어저껜 소개팅을 주선해준 선배가 연락이 오더라고요. 왜 일방적으로 헤어지려고 하냐고 남자친구가 저에게 연락 좀 받게 해달라고 말 좀 전해달라 울면서 말했다면서요. 정말 수치스럽고 치욕적이라 이야기를 꺼내고 싶진 않았지만 선배에게 있었던 일을 간략히 전화로 알려드렸어요. 오히려 남자친구가 저한테 집착하고 있으니 그러지 못하게 설득시켜 달라고 말이죠. 선배는 믿지 못하더라고요. 정말이냐고 몇 번을 제게 되물었습니다. 저는 울면서 정말 미칠 것만 같다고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다고 하소연했어요. 선배는 알겠다고 힘내라고 말해주셨고 본인이 이번 일은 모르는 채 하며 남자친구에게 그런 여자 잊으란 식으로 한번 설득해보겠다고 하며 되려 그런 사람인 줄 몰랐다며 제게 미안하다 하셨습니다. 왜 모든 사람이 잘못된 행동인 것을 이렇게 명확히 알고 있는데 왜 그 사람만 자꾸 몰랐다고 하는 걸까요? 아무리 연락처를 차단하고 모든 연락수단을 차단해도 갖은 방법으로 제게 접촉해 오는데 정말 제 삶이 피폐해지는 것만 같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남자친구와 안전하게 이별을 할 수 있을까요? 엊그제 저녁을 먹으며 뉴스를 보고 있는데 자꾸 폭력을 휘두르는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한 여자친구는 골목길에 숨어있던 남자친구에게 습격을 받아 무차별 폭행을 당했다고 하는 속보를 보게 되었습니다. 뉴스를 보는데 정말 남일 같지 않아요. 정말 너무 두렵고 무섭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장 다음 달부터 학교도 개강이라 언제까지나 집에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외출도 언젠간 해야 될 텐데 이별 범죄에 휘말릴까 싶어 정말 너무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제발 제게 지혜를 빌려주세요. 감사합니다.